추운 겨울이 다가와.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한국한의학연구원의 채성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저, 저희 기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국한의학연구원이면 어, 한약을 연구하는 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왜 갑자기 곤충을 하냐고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동의보감에 보면 그 약재 식물뿐만 아니라 곤충도 동의보감의 충부편이라고 해서 한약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지금 다만 사람들한테 어, 일깨워지지 않았을 뿐이고 이제 저희가 조용히 잠들고 있는 이 충부라는 약재를 저희가 연구를 통해서 다시 이제 국민께 어, 알리는 그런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제가 연구한 거는 이 곤충을 가지고 정말 이걸 곤충을 먹었을 때 피부가 정말 좋아질 수 있을까? 아까 저기 첫 번째 그 강현주 박사님이 과학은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호기심. 이 곤충이 진짜 그럴 수 있을까? 이 호기심을 시작을 했고요. 이런 호기심은 있었는데 이거 볼륨이 안 나오네요. 그죠? 예. 이 영화가 뭔지 아시죠? 그 설국열차인데
So that's how it's made.
혹시 처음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Still hot.
예.
Wow, look at them all. Coming back, so now I gotta do it. Woo! Annually.
So that's how it's made. Mm, still hot.
Wow, look at them all. And you do some nice work. That's right, man. There's your food. There's your protein blocks.
Is this why they took you? To make this garbage?
Huh?
Paul, have you been alone this whole time?
Huh? Alone. <laughs> In the zone.
We're going to the front. Come with us.
All right, you're going to the front? Yeah, man, but <laughs> no way, man. My place is here, all right?
Here? Making this crap? Why?
Ah!
보셨죠? 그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 그 영화는 항상 미래를 내다보고 있어요. 그 우리가 보면 영화, 과학 영화를 보면 지금 실현되는 거 많죠. 특히 무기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죠. 보이지 않는 전투기, 스텔스가 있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드론을 이용해서 이란이 사우디를 공격을 했죠.
그 이런 상상하던 것들이 지금 현재 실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옛날에 탐 크루즈가 나왔던 영화 있죠. 그 마이너리티 리포트를 보면 그 인공지능이라는 게 과연 존재할까 했는데 지금 인공지능 연구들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영화 속에 이런 것들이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까 그 과학은 호기심이다. 이 영화를 보고 어, 저 이 영화에서는 이 끝에 칸에 타고 있는 이 사람들이 십칠 년 동안 이 곤충 블럭을 먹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만 먹었는데 건강하게 살았어요. 근데 실제로 그 곤충을 성분을 연구를 해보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삼 대 영양소가 균형 있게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도 이런 시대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올 거라고 봐요. 예. 파도가 이때 나온 거 보니까 올 거라는 거를 동의하시는 걸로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실제로 이 영화 때문에도 저희가 궁금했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과학자가 됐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게 이 영화를 보고 어? 나 이런 실험 한번 해봐야겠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실험을 착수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이걸 어떻게 실험을 하냐면 그 이제 이 피부 노화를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잘 보시면 이 하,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요 같은 분인데 그 왼쪽 뺨하고 오른쪽 뺨하고 많이 다르죠. 왜 그러냐면 이분은 이십팔 년 동안 트럭을 몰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그 자동차 기사가 여기 앉잖아요. 왼쪽에. 그러면 햇빛이 어디가 많이 쪼이겠죠? 별로 어려운 질문 아닌데 이런 거는. 그죠? 왼쪽이겠죠, 당연히. 왼쪽으로 운전하는데 햇빛이 당연히 왼쪽에 들어오겠죠. 그죠? 오른쪽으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햇빛이. 그러니까 이 기사가 이십팔 년 동안 운전을 했는데 이 햇빛이 창가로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 이, 그죠? 이쪽 왼쪽이니까 창가가 많이 들어오겠죠, 햇빛이. 그러니까 이쪽이 같은 사람이 이쪽이 주름이 엄청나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아, 피부 노화는 이 자외선에 의한 것이 굉장히 크겠구나. 그래서 그럴 수, 지금은 그렇다죠. 그래서 그 선탠을 너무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선탠 너무 하시면 피부가 좋아지진 않습니다. 뭐 구릿빛으로 바뀌어서 그 뭐 보여주는 데는 좋을지 모르지만 너무 지나친 선탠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혹시 그 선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거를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사람한테 이렇게 막 자외선 쪼여갖고 실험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곤충이 진짜 이게 사람 피부 좋은지 안 좋은지 연구하겠다고 사람한테 막 자외선 쪼여갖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는 연구 윤리에도 안 맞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사람 대신에 뭘 써요?
그죠? 영어로 뭐라 그러죠? 예, 마우스. 여기 굉장히 영어로도 잘하시네요. 그 이 마우스에다가 이 자외선 조사기가 있어요. 자외선을 쪼여주는. 우리 그 고속도로 휴게소나 가보면 스테인레스 컵에 보면 이렇게 자외선 나오죠. 소독 중이라고. 그 자외선이에요. 그 자외선을 요 쥐에다가 십이 주 동안 쪼이면 이렇게 주름이 생겨요. 신기하죠? 예. 그래서 이 실험을 하려면 인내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과학은 그래서 호기심하고 인내심의 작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쥐에다가 이 곤충을 먹여요. 그러면 이 그 주름이 이제 개선이 되면 그걸 이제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 아, 피부가 왜 좋아졌어? 그러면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좀 뭐 이해가 힘드셔도 이건 어차피 나중에 대학 가시고 이렇게 하-, 학위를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해하실 거고, 이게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이 되면 이렇게 표피 두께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실제로. 그 다음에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이 되면 그 피부에서 이렇게 그 저기 피부 장벽이 손상이 돼서 그 피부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분 증발량이 급격히 증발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피부에 너무 이렇게 하시면 그 건조감 많이 나서 알로에들 많이 바르시잖아요. 그게 바로 그런 이유고요. 그 다음에 그 피부에서 수분이 많이 날아가니까 당연히 피부가 갖고 있던 수분 보유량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들이 그 아토피 많이 앓잖아요. 그 아토피 걸린 아이들의 그 수분 손실량을 재보면 굉장히 높아가, 높아요, 숫자가 일반 건강한 아이들에 비해서. 그래서 병원에 가시면 이 사람이 아토피가 정말 개선되는지 확인할 때도 요 수분 보유량이라는 요 장치를 가지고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영화에서 저렇게 뭐 저거는 영화에서 나오는 뭐 단백질 덩어리겠지, 뭐 우리하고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지금 해외 유럽 같은데 벨기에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국민들한테 건강식품으로 지금 적극 권장하고 홍보하고, 지금 뭐 핀란드 같은 경우는 곤충으로 만든 빵도 나오고, 이쪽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곤충을 이용한 그런 식품 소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설국열차에서 나오는 것처럼 혐오스럽게 저렇게 만들진 않겠지만 이쁘게 만들겠죠.
남았습니다.
빵처럼도 만들고. 그래서 아마 이제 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마트에 가면 식품 코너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거고, 그런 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결과입니다. 예, 보시면 이해가 안 되시죠? 예, 뭐 이게 보면 이게 요 빨간색으로 올라간 게 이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가 손상이 되면 그 피부에서 수분 손실량이 급격히 증발, 그 증가를 하는데, 저희가 곤충을 먹였더니 이게 사십사 퍼센트 효-, 그 개선 효능이 있는 걸 확인을 한 거고요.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노화가 일어나면 이제 피, 표피 두께가 두꺼워지는데, 이것이 저희 곤충 추출물을 저희가 마우스에다 투여했을 때 요게 감소하는 걸 확인을 했고, 그걸 이제 정량화된 수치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 마우스에다가 자외선을 십이 주를 투여하고 곤충 추출물을 먹였을 때 그 피부 보습 효능하고 그 다음에 표피 두께나 콜라겐 손상 개선이 있는 걸 확인했고, 그 다음에 항산화 효소가 그 activation 되는 걸, 활성화되는 걸 확인을 해서 저희가 이것이 어, 곤충 추출물이 피부 노화에 개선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 저희가 논문을 저희가 최근에 publish를 했고요. 이거는 아마 구글에다가 제 이름 치고 곤충 치시면 아마 이 관련된 언론 보도는 엄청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